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한미 반도체가 급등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현 시점 내에서 재차 이전의 고점 부분을 강하게 돌파하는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질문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사실상 한미 반도체 어느 정도의 조정 구간을 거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차 큰 폭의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뭐부터 해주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당장에 한미 반도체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지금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돌파를 하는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 결국은 어떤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어요? 반도체 관련된 종목으로 얽혀 있으면서 동시에 반도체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장비 또한 투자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하면서 주가는 어떻게 된다? 매출이 늘어나면서 주가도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 당장에 한국이 내년부터 반도체 장비에 얼마를 투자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십삼 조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전년 대비해서 얼마만큼 증가를 했다? 이십칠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동시에 동시에 한미 반도체가 에이치비엠 티씨본더 점유율이 몇 프로예요? 칠십일 점 이 퍼센트로 독과점이다, 독과점이 아니다, 독과점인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반도체에 대한 매출이 높아지게 된다라고 하면 한미 반도체가 만들어내는 티씨본더 또한 어떻게 된다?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그와 동시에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는 구간에서 한미 반도체 회장이 직접적으로 육십, 육십이억 원이라는 엄청난 자사주를 취득을 했다라는 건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바라본다, 부정적으로 바라본다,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 결국은 뭐예요? 사실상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 기대감이 높아진다, 높아지지 않는다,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한미 반도체가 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지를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이 내용 아시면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차트를 조금만 길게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죠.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 횡보 구간을 거치고 실질적으로 큰 폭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사실상 이 큰 폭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이 윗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줬나요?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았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국은 이 앞 구간에서 엄청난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큰 폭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고점 부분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란 말이에요. 근데 티씨본드에 대한 독과점이 없어진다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주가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죠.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실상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거래량 거의 나와주지 않았죠. 근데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주가 미친 듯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라고 하면 사실상 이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상 지금의 이 유월 십사일이 고점 부분이 아니라고 강조드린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에코프로를 보시면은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보세요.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윗꼬리 음봉 구간이 만들어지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지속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죠. 근데 차트 모양은 비슷한데 한미 반도체는 강하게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지 않고 지속적으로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많은 선도 그어드리지 않습니다. 딱 두 줄만 그어본다라고 하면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지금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다고 보세요. 너무나도 노골적으로 이 박스권 상단 부분을 강하게 지켜줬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겠어요? 결국은 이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사실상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이 구간에서 자신들의 물량들을 엄청나게 늘려왔다, 늘려오지 않았다, 늘려왔다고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삼월 달부터 사실상 이 개인 보유 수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다? 누군가 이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거쳤다, 거치지 않았다, 거쳤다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일부분 줄였죠. 근데 최근에 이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는 구간에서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재차 높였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잖아. 그럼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외인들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걸까요? 아니라고 보세요. 실질적으로 주가가 중요한 구간을 돌파를 하는 구간에서 외인들의 물량들 어떻게 됐다? 빠져나갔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보유 비중이 얼마나 돼요? 칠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는다고. 그럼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은 누구다? 바로 개인이라는 주체로 인해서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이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일까요? 절대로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이 이 구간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고. 그럼 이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 그리고 아직까지 자신들의 보유량이 얼마나 돼요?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그럼 결국은 뭐다? 주가는 또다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만 말씀드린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본격적으로 이 종목이 왜 재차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드린 이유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시월 십일부터 시월 이십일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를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왜 주가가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가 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결국 매출이나 혹은, 혹은 이 종목의 호재성 얘기가 나와주는 거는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의 빌미일 뿐이라고. 결국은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돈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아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시월 십일부터 시월 이십일일까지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어요? 메릴린치와 모건스탠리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근데 사실상 메릴린치 자신들의 보유 비중은 거의 대부분 줄였다 줄이지 않았다 줄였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모건스탠리 또한 어떻게 했다? 자신들의 보유 비중을 거의 대부분 줄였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그럼 한국투자증권은 사실상 십삼만 주를 가지고 있었죠. 근데 이 하락 구간에서 삼십오만 주까지 늘렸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들이 있고 그 주체들이 자신들의 물량들을 줄이지 않았다라고 강조드렸잖아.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주가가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는 구간에서 케이비증권 어떻게 했어요? 미친 듯이 매수를 했죠. 엔에이치투자증권도 미친 듯이 매수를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실질적으로 주가가 하단 부분에 있었을 때 어떻게 했다? 박스권 하단 부분에 있었을 때 이 구간에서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다고. 그럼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단기적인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지금의 구간에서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주가 눌린 구간이 우리가 보다 기회 구간이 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오늘을 중점으로 누가 적극적으로 매수를 했는지 한번 보신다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들 엄청나게 붙어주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리고 동시에 삼성창고와 미래에셋증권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실려주고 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개 업체 자신들의 물량들 매도하고 있어요, 매도하지 않고 있어요? 일부분 매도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자신들의 물량들 가지고 있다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개인들의 물량들 털어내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지 않는다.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이 한미반도체를 중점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지금의 구간이 어떤 구간을 형성을 했는지 명확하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오파동 내에서 단기적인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 개인들의 물량들 어떻게 됐어요? 엄청나게 붙어주고 있죠. 그럼 이 눌림 구간을 주고 나서 또다시 상승 구간 나온다, 나오지 않는다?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럼 이 변동성 크게 나와주는 구간에 우리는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체크를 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명확한 자리에서 대응할 수 있게끔 제 개인 휴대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까 이 번호로 간단하게 한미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신 분들 한정에서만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그리고 동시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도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리고 있는데 방도 이제 어느 정도 인원수 차게 된다라고 하면 더 이상 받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실 수 있을 때 무조건 들어오셔야 된다. 여러분들한테 손해 있어요 없어요? 손해 단 일도 없다. 잘하는 사람이 오히려 알려주겠다라는데 입장 못하면 오히려 손해다. 방 일단 입장하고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 함께하고 계시니까 함께 타점 확인하고 그리고는 어떻게든 최고점 부분에서 함께 매도하시자고. 그리고 막말로 제가 못한다 싶으시면 그냥 나가시면 되잖아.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했지 매도를 했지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어 올라간다고 매수 넣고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약세일 때 매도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 이게 왜 그러겠어요? 명확한 근거와 계획 없이 매매를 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왜 이렇게 잘 알고, 알고 있냐? 저 역시 과도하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신용 미수가 없으면 절대로 매매를 하지 않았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미수를 쓰게 된다라고 하면 이 거래일에서 삼 거래일 안에 승부를 내야 된다고 사실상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수억 원 이상도 잃어봤는데 그때 당시 진짜 아무 생각도 나지 않을 뿐더러 잠만 자게 됩니다. 그리고는 한참 뒤에 극단적인 생각까지도 하게 되는데 지금이야 추억이고 경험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때 당시에 부모님 생각에 어떻게든 다시 한번 일어나 보자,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원칙대로 매매를 해보자, 감정에 절대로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는 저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웠고 그 뒤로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니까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뭐 이게 좋은 경험인가요? 좋은 경험이 아니잖아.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저처럼 절대로 무너지는 경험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몇몇 분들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남들 도와주냐? 제가 그때 당시에 느꼈던 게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일지라도 돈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도 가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지. 그렇다고 주변에 얘기라도 할 수 있나요? 얘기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의 독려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진짜 저 같은 사람 딱 한 명만 있었다라고 하면 우여곡절 없이 실패하는 상황들이 펼쳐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은 진짜 저라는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저를 최대한 활용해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급등 종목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셨다면 사실상 저의 열혈팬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타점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까지도 도와드렸는데, 당장 내 수중에 돈이 급하다, 돈이 필요하다, 수익을 하루라도 빨리 얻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꽤나 많으시길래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많은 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상대적으로 돈이 얼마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두 분 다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총 두 가지의 방안을 준비를 해왔는데, 먼저 상대적으로 자금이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혹시 복리의 마법이라고 아십니까? 초기 금액을 백만 원으로 설정을 했고 제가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설정을 한 뒤에 횟수를 이십 일만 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얼마의 최종 금액을 벌어들일 수가 있나요? 약 일억 구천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이면 리스크는 적게 수익은 높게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업, 세상에 존재를 하나요? 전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나요? 백만 원 없어서 우리 죽어요? 딱 백만 원 가지고 단타해서 딱 이십 일만 일억 구천 만들어 보자고요. 목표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냐? 지금 위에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성공이라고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눌러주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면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목표반 통해서 돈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됐거나 혹은 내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우리는 복잡하게 일을 할 필요성이 없습니다. 여러 종목 볼 필요성이 없어요. 딱 한 종목만 보면 된다. 딱 한 종목. 어떤 종목이냐? 무상증자. 딱 이렇게 네 글자 말씀드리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어려우시죠? 네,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이 무상증자로 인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천 퍼센트 가는 종목 드리겠다. 근데 우리는 딱 안정적으로 몇 프로만 먹자? 사백 퍼센트만 먹자고요. 제가 안정적인 무상증자 종목을 드리겠다고요. 현재 이 종목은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일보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무상증자 하기 일보 직전이다. 빨리 받아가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처럼 제 개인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안정적으로 네 배 벌어볼 수 있는 무증 종목 받아보고 싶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세력 매집 무증 종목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 잘 챙겨보시라고 세력 매집 무증 종목 알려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력 매집 무증 종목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과거 이름은 노토스로 현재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은 일 대 팔로 무상증자를 결정을 한 후에 실질적으로 주가가 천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발표가 나오기 직전인 언제 매수를 했다? 오월 이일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종목 어떻게 됐다? 이렇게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 끝까지 먹지 말고 딱 안정적으로 네 배만 먹고 나오자고요. 이 종목 말고도 저희 방에서 실리콘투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얼마나 올랐는지 보세요. 삼월 이십일일 날 실리콘투 말씀을 드리는 거 확인되시죠? 구독자 몇 분이나 계세요? 천오백사십칠 분 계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시점에 말씀드리고 실제로 종목이 어떻게 됐다? 쫙 올라줬다라는 겁니다. 딱 두 달도 되지 않는 시점에서 안정적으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 구간이 보이는 거 확인이 되시잖아요. 지금 드리겠다라는 종목도 어느 정도의 바닥이 잡혔고 세력들도 매집이 거의 끝마치기 직전이면서 동시에 기업도 곧 무상증자 발표하기 일보 직전이니까 지금 바로 받아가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 개인 휴대폰 번호 공일공 칠일육이 팔칠공육 번으로 선물이라고 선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세력 매집 무증 종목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